나의 명령을 지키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법과 명령을 잊지 말고 지키라라고 말하고 있는데, 지키다라는 말은 간직한다라는 뜻입니다. 내 속에 간직한다, 마음에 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마음에 무엇이 있으십니까? 무엇을 간직하고 무엇을 마음에서 지키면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어떤 이는 돈 지갑을 지키면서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가 받은 학위를 가지고 그것을 간직하며 살아갑니다. 또 어떤 사람은 야망을, 또 어떤 이는 세상에 대한 복수심을 마음에 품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나의 법을 잊지 말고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의 법, 나의 명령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지혜를 지킬 수 있겠습니까? 마음에 간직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몸에 새기는 것을 무엇라고 합니까? 문신이요? 네, 그렇게 말씀하실 줄 알았습니다. 그럼 마음에 새기는 걸 뭐라고 할까요? 명심. 네, 내면화 한다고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잊지 않고 지킨다라는 것은 내면화한다라는 것입니다. 내면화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냥 저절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억지로 뭐 쏟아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나이기 때문에, 내면화가 돼 있기 때문에, 내 속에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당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내면화하기 위해서는, 내면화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계속해서 내면화가 될 수 있도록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눈 말씀을 기억하지 않고 내면화하지 않는다면 금세 잊어버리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참으로 감사한 것은 같은 설교를 한다 해도 우리 성도님들이 잘 깜빡하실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누군가의 지시를, 지, 누군가가 지시하는 것을 부득이하게 마지못해서 따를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할 때 어떻습니까? 불편합니다. 불평이 있습니다. 그 왜냐하면 내 마음과는 맞지 않기 때문에, 내 마음에 들지 않기 때문에 그냥 하게 되면 불편하고 불평이 일어나기 마련 것, 마련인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마지못해 하는 것이 아니라, 억지로 부득이하게, 부득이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지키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따로 있고 내 마음이 따로 있어서 그래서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으로 지키라는 것입니다. 이게 믿음입니다. 내 마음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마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 마음을 알고 하는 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할 때 오늘 말씀은 장수하여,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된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평강을 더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더하시는 그 평강을 누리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기 위해서는 그 말씀을 마음으로 간직하고 내면화하여서 지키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삼 절 사 절의 말씀입니다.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인자와 진리를 내게서 떠나지 말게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자와 진리가 떠나지 않도록 어떻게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내 목에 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권사님들 목걸이 하고 오셨습니까? 목걸이 매일매일 벗어놓으십니까? 아니면 떨어지지 않으십니까? 그냥 하고 계속 주무시고 씻을 때도 하고 있고 그렇게 하십니까? 목에 맨다라는 것은 꽁꽁 묶는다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묶는 것은 왜 묶습니까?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묶는 것입니다. 묶는다면 잃어버릴 염려가 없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인자와 진리를 우린 매지 않습니다. 꽁꽁 묶지 않습니다. 우리 목에 넥타이를 매고 목걸이를 매지만 인자와 진리로 매지는 않습니다. 사는 일이 바빠서, 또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아서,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많아서이겠지만 인자와 진리를 분명히 매어야 할 것입니다. 다른 것들을 매음으로 인해서 우리는 인자와 진리를 매지 못하고 잊어, 잃어버리게 된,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목에 매는 것에서 더 나아가서 오늘 말씀은 내 마음, 마음판에 새기라라고 분명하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건 다시 한번 우리에게 내면화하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명기 육 장 팔 절 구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에는 이렇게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해야 하냐면 너는 그것을 네 손목에 매며 기호를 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기 위해서 그 말씀이 다, 말씀을 기록한 그 가죽띠를 이렇게 손목부터 감아, 팔에 이렇게 전체를 감았습니다. 그리고 또 그 말씀이 담긴 상자를 테필린이라고 해가지고 이마에 이렇게 두르고 다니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유대인의 집의 그 사진을 살펴본 적이 있는데 그들은 문집, 문설주와 이렇게 문 기둥에 이렇게 말씀이 담긴 그 메주자라고 하는 것을 붙여놓고서 들어갈, 들어갈 때 나갈 때 그것을 이렇게 만지면서 기도하면서 말씀을 생각한다고 합니다. 말씀을 잊지, 잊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을 내면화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말씀을 기억하기 위해서, 말씀을 내면화하기 위해서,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어떻게 노력을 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주일마다 또 우리 수요일이 되어서 이렇게 예배 자리에 나오는 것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다시 한번 새기고 내면화하는 과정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렇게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과 사람 앞에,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누군가에게 잊혀질 때 어떻습니까? 서운하고 잊혀지지 않, 잊혀지, 잊혀지지 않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잊혀질만 할 때가 되면은 잊지 않도록 연락을 하거나 문자를 보내거나 잘 지내고 괜히 한번 문자를 보내보기도 합니다. 누군, 나를 누군가에게 알리려고 하고 그것에 대해서 반응을 얻고자 하고, 하고 인정을 받으려는 욕구가 존재하는 인간에게 누구나 다 있습니다. 그런데 나를 알아주지 않을 때, 잊혀져 갈 때 어떻습니까? 실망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혜를 내면화할 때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시, 말씀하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귀중히 여기신다, 기억한다, 잊지 않는다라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내면화함으로 인하여서, 지킴으로 인하여서 사람에게 기억되기보다 하나님께 기억되는 귀한 존재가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 절 육 절의 말씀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여호와를 신뢰한다라는 것은 여호와께서 진실하시다, 여호와께서 온전하시다, 여호와는 약속을 지키신다라는 그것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나는 때로는 무기력하지만, 나는 무능하지만 신실함이 없을지라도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시다. 그 사실을 마음을 다해서 신뢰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믿으면, 하나님을 신뢰하면 어떻습니까? 다 괜찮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신뢰한다면 과격한 표현이지만 죽어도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에게 부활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죽음이 두렵지 않은 것입니다. 진리를 위해서 싸우다가 패배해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패배할지 모르지만 진리는 살아있고 하나님은 승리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승리하실 것을 믿기 때문에 나는 망가지고 무너지고 부서지고 패배한다 할지라도 마지막 승리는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괜찮다 여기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신뢰한다는 것은 내가 계획한 일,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서 준비한 일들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낙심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루어내실 것을 신뢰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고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했, 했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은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을 신뢰할 때 우리 가운데 분명히 우리를 막아서는 어두움이 있고 벽들이 있고 우리를 막아서는 장애물들이 있을 것입니다. 열심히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면서 준비했는데 안 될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때 실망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승리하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 승리하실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신다, 아신다고 하시면서 아신다는 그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고 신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어떤 일을 하든지 어떠한 일을 계획하든지 하나님께 최종적으로 컨펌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확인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왕이지 않습니까? 하고 싶은 왕은 어떻습니까? 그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그냥 자기 마음대로 데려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나중에 성전을 지으려고 할 때 어떻습니까? 하나님께 묻지 않습니까? 그럴 때 자기 마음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에 너한테 내 대해서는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인정하였습니다. 하나님을 범사에 인정한다라는 것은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다라고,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여쭈어 보며 살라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한다고요? 여쭈어본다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내 길을 지도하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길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가는 길이 우리가 볼 때는 오른쪽 길이 맞는다, 맞다 생각하지만 하나님께서 왼쪽 길로 가게 하실 때, 빠른 길이 있지만 광야길로 가게 하실 때 그 길이 가장 좋은 길이고 그 길이 가장 우리를 위해 준비된 최고의 길임을 분명히 기억하시고, 하나님 어느 길로 나아가야 할까요? 하나님 어떠한 방법으로 행해야 할까요? 그렇게 하나님께 모든 면에서 묻고 하나님의 지도하심을 받는 그 길을 따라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떨 때에 여쭤봅니까? 어쩔 때에 물어보십니까? 어려울 때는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묻지 말래도 물어보세요. 제가요 예전에 그 대학교 사 학년 때 논문을 쓰는데 논문을 잘 통과하는 방법은 지도 교수님한테 물어보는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맨날 물어봤습니다. 그러니까 교수님이 뭐라고 하시는 말씀이, 성희 씨 그만 좀 물어봐요. 내가 가위를 눌려요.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우리 하나님은 가위 눌리시지 않으십니다. 물어보실 때, 하나님을 인정할 때 우리 하나님 기뻐하시고 그 길을 진도, 지도하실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우리가 이렇게 모르면 계속 여쭤보게 되는데, 어려움이 있을 때 물어보게 되는데 안 물어볼 때가 있습니다. 어떨 때 그렇습니까? 잘 될 때. 가만히 있어도 어, 잘 될 것 같습니다. 가만히 있어도 이익이 더 확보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서 멈춰야 될 것 같은데 묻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냥 더 얻고 싶어서 그런 생각에 묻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만해, 족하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하실까 봐 알면서도 묻지 않을 때가 있지 않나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범사에 인정하고 주님이 지도하시는 그 길로 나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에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교만한 사람들입니다. 세상 사, 세상 살아, 사는 동안 우리들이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만큼 세상의 지식도 많이 알고 경험도 많이 경험했고 경험도 많이 있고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도우셨지만 이렇게 내 경험 때문에 내 판단 때문에 성공했다라는 그 생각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소크라테스가 아테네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인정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가 그렇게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당대 가장 지혜롭다라고 여김을 받아 인정을 받았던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자기의 무지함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그는 그렇기 때문에 늘 배우려는 마음과 자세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우리 속담에 빈수레가 요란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스스로 지혜롭다고 한 사람들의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항상 자기 말만 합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나누고 나면 어떻습니까? 피곤합니다. 별로 남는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진이 빠지게 됩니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들의 오만은 세상을 불통의 공간으로 만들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 속에는 다른 사람에 대한 공감 능, 공, 다른 사람에 대해서 공감할 수 있는 능력이 깃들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라라고 말씀하, 말씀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고 악을 떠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긴 지혜롭게 지혜롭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죄입니다. 그 악에서 떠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할 때 몸에 양약이 되어 내, 모, 내 골수를 윤택하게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 뼈에 뼈에 있는 게 골수가 아닙니까? 이 골수가 단단하게 차 있지 않으면 우리가 뼈가 이렇게 골다공증에 걸려서 구멍이 숭숭숭 나 있으면 어떻습니까? 톡 하면 부러지지 않습니까? 넘어질까 조심해야 되지 않습니까? 제대로 지탱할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도 골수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영혼의 골수가 텅텅 비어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조그마한 시련이 와도 그냥 건드려 살짝 건드리기만 해도 그냥 넘어지게 됩니다. 부서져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호와를 경외하고 악을 떠나려고 애쓰는 사람은 골수가 단단한 사람처럼 든든하게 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온전히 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내 재물과 내 소산물을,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 포도즙이 넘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재물이나 첫 열매를 하나님께 바치게 되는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 하나님께서 주셨다라는 그 고백, 인정이 담긴 것입니다. 공경하는 마음으로 그것을 떼어놓는 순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물질은 감소하는 것처럼 느껴질지 모르지만 그것을 떼어놓는 순간 나는 내 힘으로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나를 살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의 힘을 덧입어서 산다라는 그 고백을 하게 되고 그렇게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마련하신 세상에서 사는 사람의 그 홀가분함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 사람, 조그마한 것을 잃어도 아깝습니다. 결코 남에게 나누어 주려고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하나님께 드린다 할 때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그것으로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누렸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홀가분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명심할 것은 재물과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고 얘기하니까 맨날 교회 와서 뭐 바친다라는 생각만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헌금할 때 그것을 인해서 복을 받는다, 이런 이야기만 들으라는 것이 아닙니다. 여호와를 공경하는 방식은 하나님이 원하신 방식 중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이 있는데 무엇입니까? 제사가 아니라 인애를 원한다라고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인애를, 자비를 누구에게 베풀어야 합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 익은 열매를 가지고 여호와를 공경한다라는 것은 헌금을 잘 하라라는 말이 아니라 내게 있는 물질을 가지고 공경에 처해 있는 사람들을 도우면서 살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을 공경하는 행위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그렇게 살 때 포도즙이 넘치게 될 것이다라고, 우리의 그 창고가 가득할 것이다라고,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것이다라고, 풍성케 하실 것이다라고 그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십칠 장에 나오는 사르밧 과부의 모습은 어땠습니까? 가뭄이 들었을 때 형편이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가루 한 움큼 기름 조금이 있을 때 그거를 먹고서 아들과 만들어 먹고서 떡, 떡 조그마한 그 한 조, 한 조각을 만들어 먹고서 생을 마감하려고 했는데, 그때 엘리야가 나타나서 떡 한 조각을 좀 가져다 달라, 만들어 달라라고 이렇게 요구했습니다. 정말 먹고 죽을 것도 없는데 엘리야가 그것을 달라고 했을 때 이 사르밧 과부는 그것을 만들어서 엘리야에게 대접했, 공개했습니다. 그리하였더니 성경은 말씀하기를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 말씀하셨는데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해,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라고 말씀은 분명히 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을 공경하고 우리의 것을 구별하여 드릴 때, 우리가 나눌 때, 곤경에 처한 사람들을 도울 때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다 갚아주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결코 손해보게 하시지 않으십니다. 우리 성도님들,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어째 손해보신 일이 있으십니까? 예수 믿음으로 인해서 내가 손해를 봤다 하시는 분들이 어디 계실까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 기억하시고 다 베풀어 주셨음을 기억하시고 그 은혜들을 생각하면서 더 많은 것으로 하나님께 드리고 베푸시 이웃과 나눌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 같이 하시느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으로부터 멀어지지 않도록 때때로는 징계를 허락하십니다. 징계는 하나님의 분노의 표현이 아니라 사랑의 표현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지 않으신다면 우리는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어, 저는 없지만 우리 남의 집 자식 혼내킵니까? 내 집 자식이나 잘 되라고? 아, 남의 집 자식 어떻게 되든 무슨 상관입니까? 내 자식 잘 되라고 그렇게 혼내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징계를 받고 있다라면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깨닫기를 바르, 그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기에 잘못된 길에서 돌이키게 하시려고 징계하듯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바른 길을 가도록 사랑으로 훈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시며 우리를 깊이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에 때때로 형통의 복이 아닌 고통스러운 징계로 우리를 다루실 때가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그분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징계는 우리를 회개로 이끌고 죄에서 돌이키게 하며 결국 우리를 더욱 성숙한 하나님의 자녀로 빚어가는 은혜의 도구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징계는 당장 보기에는 슬프고 고통스럽게 여겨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안에 분명히 하나님의 선하신 목적과 깊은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사랑하시기에 징계하시는 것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지는 십삼 절부터는 지혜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나니, 지혜는 단지 정보나 기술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에서 비롯된 영적인 통찰력입니다. 이 지혜를 가진 사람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무엇이 옳고 그른지, 하나님의 뜻은 어, 어디에 있는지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혜가 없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이게 맞나 저게 맞나 이리저리 기웃거리고 그렇게 매일매일 삶 속에서 기준이 없으니까, 지혜가 없으니까 흔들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지혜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지혜는 그 얻는 것이 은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으며 진주보다 귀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혜는 세상의 그 어떤 값진 보물보다 더욱더 귀하고 뛰어나다라는 것입니다. 은보다 금보다 진주보다 더 귀한 것이 지혜임을 분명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지혜는 그 지혜를 얻은 사람에게 생명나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생명나무는 에덴 동산에 있는 나무입니다. 그런데 그 생명나무로 가는 길이, 생명나무에 이르는 길이 죄 때문에 막히게 되었습니다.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로 가는 길을 지키게 되었고, 더 이상 생명나무로 가는 길을, 생명나무의 열매를 얻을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지혜를 얻은 자는 생명나무를 얻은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눈 떠서, 눈 떠서 바라, 바라볼 수 있는 자는 생명나무를 얻은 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혜는 단지 잘 사는 법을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잘 사는 법, 영원한 생명에 이르는 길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지혜를 품고 지혜를 간직함으로 생명을 얻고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복을 누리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지혜가 얼마나 귀한 것인지, 그 지혜가 생명나무와 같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 말씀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 잊지 않고 간직하며 그 말씀을 삶 가운데 내면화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이 세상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과 지혜를 따라 평강과 장수의 길로 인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마음을 다해 신뢰하며 범사에 주님을 인정하고 주님께 여쭤보는 겸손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 때로는 징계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그 사랑 안에서 회개와 회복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금보다 진주보다 귀한 지혜를 얻고 복을 누리실, 누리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